저는 서울대학교 인문학부 일 학년 문가영입니다. 목포에서 백 킬로미터 백이십 리, 쾌속선으로 한 시간을 달리면 목포와 흑산도 사이 한가운데에 있는 섬에 도착해요. 바로 제가 태어나고 자란 도초도입니다. 고등학교에 진학할 땐 서점도 없고 학원조차 없는 이곳에서 과연 나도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많았어요. 하지만 작은 섬 도초도는 저에게 기적을 선물해 주었어요.
전남 신안군 도초도. 망망대해로 둘러싸인 이 작은 섬에서 초중고등학교를 모두 나온 학생으로는 최초로 서울대에 합격한 주인공. 바로 섬소녀 문가영 양이다.
음, 여기가 제가 어린 시절부터 쭉 자란 도초인데요. 음, 보시면 여기 식당, <laughs> 슈퍼, 음, 거의 식당밖에 없고요. 뭐 문구점이나 서점이나 아니면 뭐 독서실, 학원 그런 건 하나도 없어요. 좀 나가고 싶다는 생각을 할 때가 많았죠. 특히 어렸을 때는 그냥 막연히 좀 섬을 벗어나고 싶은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도초도의 방앗간집. 오남매 가운데 넷째 딸인 가영 양은 중학교 삼 년 내내 전교 일 등을 놓치지 않을 정도로 공부를 잘했다. 도초도에서는 공부를 잘한다 하는 학생들은 목포나 광주 지역의 고등학교로 진학하는 것이 관례.
아, 나 이거 먹어도 돼요?
하지만 가영 양은 이 섬에 남았다.
중삼 때 아주 갈등을 했죠. 아빠하고 저, 가영이 아빠하고 저하고 갈등을 많이 했는데 위에 언니들 둘을 밖에다가 고등학교를 보내보니까 제가 가슴앓이를 너무 많이 했어요. 늘 떼어놓고 있으니까. 이게 뭐 야자하고 집에 돌아갈 때 잘 갔는지 밥은 먹는지 제 시간에 일어났는지 이런 것들이 너무 가슴앓이를 제가 너무 많이 했었고, 또 여러 때다 보니까 경제적인 것도 무시할 수 없잖아요.
작은 섬을 벗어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약간은 두려우면서도 되게 기대가 많이 됐었는데 결국은 이제 다시 도초에서 앞으로 삼 년 더 공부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되게 뭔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섬에서는 부족한 것 투성이었지만 가영양은 그런 부족함을 느낄 새도 없이 열심히 공부했다. 오랜만에 고등학교를 찾아간 가영양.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어. 야, 나는 누가 나 불러서 학생 부른 줄 알았어. 응, 너 왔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모두가 떠나는 섬에 남아 서울대 합격을 이뤄낸 가영양 덕분에 도초고에는 작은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가영양처럼 섬에 머무는 학생도 생겼고 광주나 목포에서 이 섬으로 진학하는 학생들이 처음으로 생기기 시작한 것이다.
이거 종이를 잊어버렸어요. 죄송해요.
굉장히 끈기 있는 학생이었어요. 예, 자기가 이것을 좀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은 기필코 하려고 아주 발버둥을 쳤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들 자기 스스로 많이 고민하고, 그리고 선생님들하고도 같이 이야기를 많이 하고, 그런 측면에서 자기가 어떤 목표한 바를 이루려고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적극성을 많이 띄었다는 거.
굉장히 선생님들 사이에서 서울대 서울대 얘기를 하니까 중압감을 많이 느꼈을 거예요. 사실 우리 도초란 작은 학교에서 일 등을 한다는 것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 일 등을 지킨다는 자체도 언제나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굉장히 힘들거든요. 왜 그러냐면 다른 학교 일 등급이야 뭐 이, 삼 등이 돼도 되고 사실은 사, 오 등이 돼도 되지만 여기서는 이 등만 돼도 등수가 떨어, 등급이 떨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일 등 아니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아마 그런 중압감이 굉장히 심했을 거예요.
사교육도 한 번 받지 않고 서울대 합격한 가영양. 모든 것이 열악한 섬에서 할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준 가영양은 후배들이 가장 닮고 싶은 선배이기도 하다.
선생님들 다 가영 누나밖에 안 해요. 뭐 공부 공부 얘기하면 다 가영 누나예요. 뭐 대학에 가면 다 가영 누나. 아, 대단해요 그냥.
조그만 섬에서 서울대 간 선배잖아요. 학교 전설?
가영 언니는 특별하게 서울대까지 가서 유명해지고 플랜카드 붙여서 어 그냥 지나갈 지나가면 다 모를 정도로 다 알고 그래서 엄청 고등학교 고초고등학교 다니는 게 뿌듯하고 그랬어요.
가영양은 섬에서 공부하는 후배들의 고민과 걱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후배들이 방황하지 않도록 끊임없이 격려해주는 고마운 선배다.
자, 그래서 바로 어렵지 어떻습니까?
도초고등학교에서 가영양은 전교 일 등을 놓친 적이 없었다. 하지만 전국의 친구들과 경쟁하는 모의고사 성적은 늘 기대 이하였다. 모든 것이 열악한 섬에서 내가 과연 도시의 친구들과 경쟁할 수 있을까? 불안한 마음은 오랫동안 지속됐다.
사실 저도 좀 의구심이 들었던 건 과연 내가 섬에서 공부해도 정말 내가 원하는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어요. 왜냐면 음, 제가 아는 정말 공부를 잘한다고 저희 섬에서는 그렇게 불렸던 언니들도 교대 아닌 다른 학교를 못 가는 걸 보면서 아, 결국 나도 똑같지 않을까? 결국 도초에서 공부하면 음, 그 한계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자신이 처한 환경을 탓하기보다 그 환경을 극복해보기로 마음먹은 가영양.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었다.
저도 도시 애들하고 견주었을 때 이제 뒤떨어지지 않을 만큼 저를 도와줄 그런 돌파구가 필요했고, 그래서 인터넷 강의를 듣기 시작했어요. 다른 도시 친구들한테 인터넷 강의가 선택적인 거라면 저한테는 선택이 아니라 필연이었어요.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인터넷 강의. 하지만 가영양에게 인터넷 강의는 한 줄기 희망이었다.
네, 오히려 더 오기가 생겼어요. 내가 도초에서도 잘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겠다. 그냥 약간 이런 다짐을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혼자서 인터넷 강의를 듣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가영양 주변에는 인터넷 강의를 어떻게 듣는 것이 효과적이고 좋은 방법인지 조언해주는 사람도 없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 걸까? 가영양은 혼자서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처음엔 잘 몰랐어요. 그냥 당연히 공부가 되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성적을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강의를 아무리 많이 들어도 성적이 떨어지면 떨어졌지 오른 적이 없었어요. 맨 처음에는. 그래서 아, 내가 강의를 듣는 방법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저 역시 이제 약간 시간 때우기 위해서, 그러니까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서 단순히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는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냥 강의를 그냥 가만히 앉아서 끝까지 듣는 것 자체에 목표를 두고 강의를 듣다 보니까 강의에서 정말 얻어야 할 것을 못 얻는 것 같아서 음, 그때부터 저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할 수 있을지 더 고민을 하기 시작했죠.
늦은 밤까지 불이 꺼지지 않는 사이버 학습실. 수험생들에게 인터넷 강의는 필수라는데 학생들은 인터넷 강의를 제대로 활용하고 있을까? 인터넷 강의에 집중하는 학생들. 하지만 여러 번 자리를 뜨는 한 남학생. 벌써 강의를 다 들은 걸까? 그 자리로 가보니 강의는 잠시 정지된 상태. 자리로 돌아와 다시 강의에 집중하려고 하지만 쉽지 않아 보이는데. 일시정지를 누르는 그 일 초가 과연 공부의 흐름을 결정하는 것일까?
일시정지를 자주 누르다 보면 습관이 돼서 나중엔 큰 낭패를 볼 수 있어요. 인터넷 강의도 현장 강의라고 생각하세요. 음, 실제로 선생님이 제 앞에서 강의한다고 생각하면 최대한 집중하면서 들을 수 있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모니터에 시선 고정, 정말 열심히 강의를 듣나 했더니 인터넷의 유혹에 넘어간 학생 한둘이 아니다. 그중 한 여학생.
뿌리치기 힘든 인터넷의 유혹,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인터넷 강의의 가장 강력한 적은 바로 인터넷이에요. 인터넷의 유혹을 꼭 이겨내야만 가-, 인터넷 강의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어요. 강의를 들으면서 최대한 선생님 말씀에 집중하기 위해서 필기를 하는 게 좋아요. 필기는 필요한 것만 적는 게 아니라 선생님의 강의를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해야 돼요.
그런가 하면 자율학습 시간 내내 인터넷 강의를 듣는 데만 열중하는 남학생 발견. 과학 과목이 가장 부족하다며 자율학습 시간 모두 인터넷 강의를 듣는 데 사용하고 있었다. 인터넷 강의를 듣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을까?
단순히 인터넷 강의를 듣는 것만으로 공부를 다 했다고 생각하면 큰일 나요. 자율학습 시간에 인터넷 강의를 들으면서 단순히 시간을 보낸 건 그건 공부를 제대로 한 게 아니에요. 반드시 자신만의 공부 시간을 따로 마련을 해야만 돼요.
자타공인 인터넷 강의의 달인 문가영 양.
본기,
인터넷 강의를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비법은 무엇일까? 그 첫 번째는 인터넷 강의를 현장 강의처럼 듣는 것. 이 시간이 지나면 들을 수 없다는 생각으로 화면 속의 선생님과 눈을 맞추고 선생님의 말씀을 놓칠세라 수업의 내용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필기하며 강의에 집중한다.
강의를 들을 때도 중요하지만 오히려 더 중요한 건 강의를 듣고 나서예요. 그러니까 강의를 듣고 나서 바로 자리를 뜨는 게 아니라 강의를 듣고 난 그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그 내가 정리한 노트를 한번 다시 꼼꼼히 읽어요.
두 번째 방법은 즉각적인 복습. 인터넷 강의를 듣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복습이다. 강의가 끝나면 그 자리에서 정리한 노트를 꼼꼼히 읽었다. 수업에서 강조한 핵심 키워드를 중심으로 요점을 정리하고 놓친 부분이 있거나 좀 더 궁금한 점이 생기면 교과서나 강의 주제를 참고해 다시 한번 정리했다.
강의를 듣고 나서 직후에 복습하는 게 가장 좋은데 시간이 부족해서 그날 복습을 다 못했으면 뭐 주말에 시간을 내서 그 부분을, 해당 부분을 뭐 교과서를 보고 참고서를 보면서 더 자세하게 복습한다거나, 근데 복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강의를 듣는 것보다도 오히려 복습하는 데 더 많은 중점을 두고 공부를 했어요.
가영양은 철저한 복습을 통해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정확히 알 수 있었고 모르는 부분은 반드시 짚고 넘어갔다.
비교에 관련돼서는 뭐 쌍이 있어요.
강의를 듣다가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생기면 다른 선생님의 강의를 참고하기도 했다.
알죠? 기억 안 나? 물어보다와 요구하다.
EBS는 이제 같은 교재여도 강의가 여러 개가 준비돼 있어요. 제가 찾아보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EBS 외국어 영역 수능 특강이 강의가 일곱 개나 개설이 돼 있더라고요. 다른 선생님으로. 네. 이렇게 EBS는 학생들 수준별로 또 취향별로 어, 선택해서 들을 수 있게끔 강의가 많이 준비되어 있어서 내가 한 선생님의 강의를 듣다가 아, 이 부분 이해가 잘 안 된다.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선생님의 같은 교재에 대한 그 강의를 해당 부분만 찾아서 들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강의를 들으면 자신의 부족한 부분도 해결할 뿐 아니라 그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됐다.
먼저 윤현주 선생님 강의를 들었는데요. 어, 거기에서 이제 whatever하고 whoever이 나왔는데 이제 윤현주 선생님은 그 두 가지 단어의 그 뜻하고 이제 어떻게 하면 구분할 수 있는가 그런 부분에 이제 이론적인 면에 초점을 맞춰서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저는 약간 예, 어떻게 문장에서 활용되는지 예문을 좀 더 보고 싶어서 어, 어떤 선생님 걸 들어볼까 하다가 김정호 선생님 강의를 들어봤는데 여- 예문을 여러 개 이제 직접 칠판에 적어주시고 거기에서 whatever하고 whoever이 어떻게 쓰였는지 그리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설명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윤현주 선생님 강의에서 이제 두 개의 용법과 뜻을 정확하게 익히고 그리고 김정호 선생님 강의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이렇게 확인할 수 있었어요.
가영양은 자신이 선택한 인터넷 강의의 진도에 따라 끈기 있게 공부해 나갔다. 혼자 하는 공부는 결코 쉽지 않았다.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많았다. 하지만 강의를 모두 완주하고 난 후 맛보는 꿀맛 같은 성취감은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다.
아무래도 섬에 있으면 도시보다는 훨씬 그 교육적인 환경이 열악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약간의 열등의식 혹은 피해의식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나는 음, 도시 애들보다 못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나는 그런 교육적 환경이 잘 갖추어지지 않았으니까 라는 그런 생각을 하기 쉬워요. 그런데 인터넷 강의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런 생각을 하지 않고 꿋꿋하게 공부를 할 수 있었어요. 나도 어차피 도시의 아이도 저 강의를 들을 거고 나도 똑같은 강의를 듣고 있고 누가 더 열심히 공부하느냐가 중요한 거지 누가 어디에서 살고 있느냐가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게 해준 게 바로 인터넷 강의였어요.
최근에 EBS 수능 강의가 수능의 직접적인 반영 비율이 높아진다라는 이러한 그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어, 올해 같은 경우 EBS 인터넷 강의 듣는 학생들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근데 이 인터넷 강의를 그냥 수강하는 것만으로 사실은 그 효과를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인터넷 강의를 들을 때는 굉장한 집중력과 복습이 필요한데 학생들이 대부분 보면은 이 인터넷 강의가 어, 아무 때나 열어볼 수 있다라는 그런 편리함 때문에 오늘 못 들으면 내일 듣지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러면 결국 완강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완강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멈췄다 볼 수 있기 때문에 멈춰놓고 또 인터넷상에서 다른 사이트 검색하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요. 또 완강을 하더라도 아, 내가 굉장히 많이 공부했다 이런 만족감 때문에 복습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은 그 복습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가영양은 섬에 남긴 했지만 더 넓은 세계에 나가 더 좋은 교육을 받지 못한 것이 늘 마음에 걸렸다.
어, 어. 원래 맨날 맨날 완전 설탕왕.
하지만 섬소녀는 인터넷 강의로 자신만의 공부법을 완성해 나갔다.
아이스크림 맛있네.
그러자 전국의 학생들과도 당당히 경쟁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다. 가영양이 인터넷 강의를 제대로 활용하는 데 걸린 시간은 무려 이 년.
개념
어떻게 하면 강의를 제대로 수강할 수 있는 것일까? 긴 시행착오를 겪은 끝에 가영양은 그 방법을 찾아냈다. 가영양은 강의 선택에 가장 많은 공을 들였다. 우선 자신의 수준에 딱 맞는 강의를 선택하기 위해 강의 소개부터 강의 목표, 수강 후기까지 꼼꼼하게 읽어봤다. 그 중에서도 가영양이 특히 주목했던 건 선생님이었다.
강의 선생님을 고르는 게 정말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음, 개인적으로 내가 인간적으로 호감을 느낄 수 있는 선생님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어, 강의를 하나 듣기 시작하면 거의 한 달 혹은 두 달 긴 시간을 계속 봐야 돼요. 완강을 하기 위해선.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내가 마음이 더 끌리고 내가 더 좋아하는 선생님이어야 더 즐겁게 끝까지 들을 수 있어요.
강의를 선택하면 강의를 언제, 얼마나 들을 것인지 계획을 세웠다. 강의를 듣고 난 후에는 강의를 제대로 들었는지, 복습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자가 점검도 잊지 않았다.
시각화된 계획이어야 내가 스스로 통제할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그냥 추상적으로 남아있는 그런 계획은 이제 충동적으로 바뀌기가 너무 쉬워요. 이제 손으로 쓰는 과정에서 나와의 약속이에요. 계획을 쓰면서 아 그래 나는 이렇게 공부를 할 거야. 그리고 앞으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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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야. 하고 이렇게 스스로 약속하고 체계적으로 정리를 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계획을 쓰는 게, 그러니까 인터넷 강의를 듣는 것도 계획을 쓰면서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도초도에서 늘 꿈에 그리던 대학에 왔을 때 가영양의 마음속에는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과 동경하던 대학 캠퍼스를 걷는다는 떨림으로 가득했다. 전교생이 고작 백 명이었던 학교에 있다가 학생 수도 많고 공부 잘하는 학생은 더 많은 캠퍼스가 마냥 신기하기만 했다. 다양한 출신과 배경을 가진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는 건 아주 오랜만의 경험이었다. 섬에서는 늘 인터넷에만 의존하고 살았는데 이제는 넓은 도서관에서 원 없이 책을 읽는 것도 일상이 됐다. 태어나 처음으로 부모님과 떨어져 지내는 가영양. 그녀는 학교 기숙사에서 생활하고 있다.
Hey, Vivian. <laughs> How are you?
I'm good, and you?
<laughs> How was your day?
I'm fine. I just had my exam.
Ah, how was your test?
Yeah, it was
How did you feel? <laughs>
good. Like after the exam, it feels very good.
Mm.
Like, oh, finally I'm done.
Yeah. <laughs> Uh,
But uh, this weekend I'm going to Busan. Yeah, uh, on yeah on Friday.
oh, really? Weekend?
I'm leaving on on Friday, and I come back on.
Saturday? Wow, I envy you.
Do you wanna come?
<laughs> I want to go. <laughs> Let's go. Let's hang out with me <laughs> because my all my tests are done, and mm, when you're free, call me.
<laughs> Where? <laughs> Where? Yeah. Okay. Then okay.
<laughs>
가영양의 룸메이트는 프랑스에서 온 비비안. 두 사람은 영어로만 대화를 한다.
Compared to other exchange students, I think I'm very lucky because Gayong can speak very well English, so we can communicate very easily. Because like I met other students, uh, like when they try to speak with their roommate, the roommate just doesn't want to reply. So I think I'm very lucky to to have roommate, like to have Gayong as my <laughs> roommate.
Oh, what is uh, which major is the biggest change there a long time in Europe?
영어로 이야기를 나누는데도 조금도 막힘없는 가영양.
Yeah.
평범한 섬 소녀는 어떻게 영어를 잘하게 된 걸까?
Because it's really different from French or English.
섬에서 유난히 공부를 잘했던 가영양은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다. 중학교 이 학년 때 방학 동안 미국에 나가 홈스테이를 하며 처음 영어와 인연을 맺은 가영양. 홈스테이 파트너였던 힐러리와 편지로 우정을 쌓으며 영어를 잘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
물론 그때는 몰랐어요. 그때는 그게 동기부여가 된 줄도 몰랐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그 이후로는 공부할 때 아, 다시 미국에 가면 이렇게 말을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러니까 그냥 시험 보기 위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고 나중에 언젠가는 꼭 써먹겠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스스로를 동기부여하면서 공부를 하니까 훨씬 잘 되더라고요.
가영양의 영어 공부를 위한 선택은 영어 잡지였다. 처음에는 잡지를 읽을 때 모르는 부분이 나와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통독했다. 두 번째 읽을 땐 모르는 단어를 표시하며 다시 한번 읽었다. 그리고 모르는 단어는 단어장에 정리했다. 다양한 소재의 글을 많이 접하다 보니 외워야 할 단어량이 엄청났다.
R E D U C reduce combination.
영어 잡지를 읽는 것은 단어, 문법, 독해 공부로 이어졌다. 마지막에는 한글로 된 해설지와 영어 지문을 비교하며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했다. 좋아서 시작한 공부였기에 자신에게 가장 재미있는 공부법도 찾을 수 있었다.
사실 그런 약간의 호기심으로 처음엔 시작을 했어요. 읽어보니까 제가 예상했던 대로 되게 재미가 있어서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계속 꾸준히 보게 됐고 결국은 통한다고 생각해요. 어떤 교재로 공부를 하든 꼭 수능 문제나 뭐 문제집의 문제가 아니더라도 그냥 뭐 영자신문을 통해서 뭐 자연스럽게 생활에서 영어를 공부하다 보면 음, 결국은 그게 몸에 익히게 되고, 익혀지게 되고 음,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영어를 공부하면 그만큼 좋은 건 없다고 생각을 해요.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 섬처럼 가영양도 섬에서 홀로 외로움과 싸워가며 공부했다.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가영양에게 결코 포기란 없었다. 뜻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길이 있었다.
지금 꿈을 찾아가는 그 과정에 있어요. 음, 중고등학교 시절부터 막연하게 국제무대에서 일하고 싶다는 꿈을 꿨거든요. 아무래도 제가 작은 섬에서 다양한 경험도 못하고 약간 좁은 세상만 보면서 살아서인지 약간 넓은 세상에 대한 그런 동경이 있었어요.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해서 언젠가는 음, 그 다른 나라의 어떤 인재하고 견주어도 음, 뒤처지지 않을 만큼 그런 유능한 어, 인재가 됐으면 좋겠어요. 국제무대에서 일하는 그런.
공부하기 좋은 환경이란 건 없다. 환경보다 중요한 건 공부에 대한 열정이다. 필기구나 문제집 하나 사기 위해 배를 타고 목포까지 나가야 하는 도초도의 열악한 교육 환경도 꺾지 못했던 문가영양의 공부를 향한 열정. 그 열정은 그녀의 꿈을 이루는 희망의 날개가 되어줄 것이다.